안녕하세요. 쉽고 재밌고 즐겁게 가르치는 강사 남미숙입니다. 여러분, 벌써 선생님이랑 공부한 지 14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중국어에 흥미 좀 느끼셨나요? 재밌어지셨다고요? 예, 그것만도 성공입니다. 좋은 시작이 반이다. 예, 여러분 시작을 좋게 하셨으니까요. 끝도 좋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중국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오늘 표현 알아보도록 할까요? 선생님이랑 그동안 대화를 좀 배웠는데요. 그거 갖고 중국에 가서 우리 실생활에서 쓸 수 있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못 알아듣는 상황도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잘 못 알아듣겠어요. 이런 표현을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 이 표현만 알고 가자. 못 알아듣습니다. 들었는데 못 알아듣겠어요. 중국이랑 이렇게 대화 몇 마디 했는데 중국인이 너무 막 빠르게 얘기해 주는 거야. 샬라샬라샬라. 그래서 잘 못 알아듣겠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听不懂 팅팅팅 들었는데 잘 모르겠다. 알다가 뭐죠? 또. 그럼 모르겠다. 들어서 모르겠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听不懂. 예, 우리 不자를 써서 아니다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잘 못 알아듣겠어요. 우리 외워주세요. 听不懂. 오케이. 그럼 선생님, 못 읽겠습니다 라는 표현은 어떻게 해요? 예, 우리 봤는데 잘 못 알아보겠어요. 우리 중국 식당 가면 메뉴판 다 못 알아보잖아요. 그럴 때 잘 못 알아보겠습니다. 봐서 모르겠어요. 그럼 어떡하죠? 보다, 看. 알다가 뭐죠? 또. 그래서 잘 못 알아보겠어요. 그럼 어떡하죠? 看不懂. 저는 한국인이에요. 잘 못 읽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我是韩国人.看不懂. 그러면 외국인을 위한 사진 메뉴판도 우리 식당에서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표현 알면 우리 중국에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겠죠. 근데 선생님 대화를 하다 보니까요. 중국인이 막 얘기해 주는 거야. 근데 이때 저는 중국어를 못해요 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왜? 무슨 얘기인지 모르는데 계속 얘기해 주면 이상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그러면 예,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떡하죠? 저는 중국어를 못해요. 그럼 어떡할까요? 我不会说汉语. 저를 뭐라 그러죠? 我 뭐뭐 할 수 없다. 不会 말하다. 说 중국어 汉语. 그래서 저는 중국어를 못해요. 그럼 어떡하죠? 我不会说汉语. 선생님, 저는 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럼 어떡할까요? 不자 빼고 会说汉语라고 하시면 됩니다. 예, 이 표현은 조금 어려워서요. 모르시면 스킵하고 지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선생님이 6가지 보여드린 이유는 각각의 상황에서 한번 쓸 수 있으면 써봐라 라는 뜻이고요. 조금 어려우니까 우리 안 외우셔도 상관은 없다.
그다음에요. 우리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빠르게 얘기해. 그래서 천천히 말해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请说慢一点儿. 뭐뭐 해주세요. 请 말하다 说 천천히 慢一点儿. 한번 같이 해볼까요? 请说慢一点儿. 한 번 더. 请说慢一点儿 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선생님, 근데 천천히 말해줬는데 잘 못 알아듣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말해주세요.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再说一遍.再 다시라는 뜻이고요. 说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一遍은 한 번이란 뜻이죠. 그래서 再说一遍 하면 다시 말해주세요. 선생님 중국에서 가장 많이 썼던 말입니다. 처음 중국 갔을 때는 잘 못 알아듣겠으니까 계속 다시 말해주세요. 다시 말해주세요. 이런 말 많이 했거든요. 예, 그때 请자를 넣어주면 좀 더 공손한 표현이 되니까 请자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请再说一遍. 오케이. 근데 선생님 이 다섯 가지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마지막 얘만 꼭 외워주세요. 예, 어려운 상황에서 그냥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우리 중국인이 도와줄 수도 있고 외국인이 도와줄 수 있고 우리 지나가던 한국인이 도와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표현 알아두시면 완전 만능 표현입니다. 우리 저 좀 도와주세요. 뭐뭐해 주세요. 그럴 때 뭘 쓰죠? 请 돕다, 帮 저를 뭐라고 합니까? 我. 예, 중국어는요, 이렇게 같은 글자를 동사를 중첩하면 짧은 시도가 됩니다. 그래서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럴 때 어떻게 하죠? 请帮帮我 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이때 경성 처리하면 더 좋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请帮帮我. 오케이. 아주 잘하셨어요. 얘는 별표 1000개 쳐주시고요. 꼭 외워주세요. 여러분, 14일 동안 중국어 공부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선생님과 좋은 시작을 하셨으니까 분명 중국어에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중단기와 함께 만든 우리 14일의 기적, 여러분에게 소중한 선물로 기억으로 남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중국어를 선생님은 항상 응원합니다. 언제나 편하게 중단기 홈페이지에 힘드신 부분, 궁금하신 부분을 남겨주세요. 선생님이 빠르게 피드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다음에 더 새로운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再见,加油, 화이팅!